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뚝딱 만드는 순두부 계란찜을 만들어 볼게요. 저속노화 식단으로도 좋고 간단한 아침 식사로도 좋아요. 술 마신 다음날 해장으로도 제격이니 좋아요 누르시고 꼭 만들어 보세요. 고추를 3개 정도 준비하여 얇게 잘라주세요. 고추는 순두부 계란찜과 잘 어울리고 비타민이 많아 건강에도 좋은 재료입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한 그릇에 고추를 담고 계란 3개를 깨 넣어주세요. 물은 30ml 정도 넣어주세요. 거품기를 사용하여 계란과 고추를 잘 섞어주세요. 요 거품기는 일본 출장 갔을 때 사왔는데 쿠팡에서도 팔고 있더라고요. 새우젓 한 티스푼 넣어주세요. 순두부는 반으로 잘라서 넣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계란물과 잘 섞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에서 3분 정도 익힌 후 중간에 숟가락으로 한번 섞어주고 다시 2에서 3분 정도 익혀주세요. 너무너무 맛있는 순두부 계란찜이 완성됐어요. 마무리로 후추 뿌려주고 깨소금 뿌려주세요. 앞으로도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 영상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 뭐 해먹을 거 없을까 싶을 때 찾아보시기 쉽게 구독해 놓으세요.